이번에는 우리 박스카로 <laughs> 들어갈 수 있는 바로 그 차량이죠. 기아 더뉴 소울이고요. 이 차량 1.6 트렌디 트림의 차량이라서 제일 기본 트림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얘 지금 제가 시동을 켜놨는데 조용하지 않나요? 보통 이 소울 같은 경우는 조금 디젤이 많던데 지금 보시는 차량 1.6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2017년도 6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가 8만 킬로미터가 되는 사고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 바로 알려드릴게요. 차량 가격 830만 원. 자, 그러면 도대체 사고 이력이 어디가 있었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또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실 차량 이렇게 기아 더뉴 소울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이 있었던 차량 보이나?
네, 보여요.
조명이. 자, 그리고 이렇게 사고 이력이 있었습니다. 자, 왼쪽 프론트 펜더 후드, 그리고 앞쪽 라디에이터 서포트, 오른쪽 프론트 펜더에 교환이 들어갔었고요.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우리 인사이드 패널, 사이드 패널, 휠 하우스 이렇게 뭐 교환 있던 부분도 있고 판금하고 용접이라고 찍혀있는 부분도 있네요. 자, 정확한 거는 저희가 그 성능 점검 기록부 제가 이렇게 지금 잠깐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저희가 보여드리는 링크 보시고 성능 점검 기록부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실 차량 가격 830만 원. Go go! 이거 시동 켜놨으니까 제가 라이트 함께 켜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이 1.6 가솔린 엔진이 들어간 기아 소울 트렌디 트림의 차량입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2017년도 6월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이제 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사용감들이 보여주고 있고, 자, 트레드 혹시 이 상태에서 보일까요?
네, 보이긴 합니다.
네, 트레드 어떻게 보시죠?
거의 끝났습니다.
<laughs> 이 차량이 8만 킬로미터를 타는데 조금 일찍 끝난 것 같네, 두 번째 타이어가. 자, 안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기본 트림의 차량이고요. 자, 우리 이렇게 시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곰팡이 이런 거 아니고 얘 밑에 새싹이 자라나고 털이 자라나고 있다고. <laughs> 아무튼 이상한 거 아닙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뒤쪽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지금 폴딩이 되어 있다는 거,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 먼저 보여드렸고요. 시트 컨디션 잠깐 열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앞에.
<laughs> 앞에 안 되지.
네.
네, 반대쪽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뒤쪽 휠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쪽? 이렇게 뒤쪽 휠 컨디션 함께 보여드리고요.
뒤쪽 리어 램프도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리어 램프도 조명 잘 들어오고 있고요. 어디 깨져 있는 부분들 딱히 없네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고 있고, 제가 어제 그 소울 한 대 더 소개해드렸었던 것 같은데 어젠가 지난주였나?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때도 이렇게 그 폴딩을 하시면은 조금 더 짐을 많이 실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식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휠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소울은 우리 복합 연비가 11.3이네요. 어제 거는 되게 높았는데, 그쵸? 자, 이렇게 안쪽 열어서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마지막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키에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정확한 주행거리 80,604km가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는 차량 가격이 800만 원대니까 편하게 탑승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는 안쪽에 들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조명을 먼저 켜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여기 왼쪽 도어 조명은 가운데 조명은 조금 나가 있어서 요건 나중에 교체하셔야 할 것 같고요. 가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비게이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그 옵션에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바람 올렸을 때 잘 나오고 있고요. 라디오도 이렇게 지금 잘 안 잡혀서 그렇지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밑으로 내려오셔서 보시면 열선 버튼 양쪽에 2단계로 조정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기어 버튼 상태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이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버튼 시동 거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뒤로 와서 수납 공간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 기아 소울이었고요. 더뉴쏘울 1.6 트렌디 차량이었습니다. 2017년도 6월에 등록이 됐던 차량, 차량 가격 830만 원. 가지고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저는 믿차카스타일러 지아였습니다.